안녕하십니까? 날씨가 좋아졌습니다. 이제 꽃비도 다 내린 것 같고 본격적인 여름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이번 주는 드디어 마스크를 벗고 다닙니다. 하지만 실내에서는 마스크를 착용해야 되죠. 더 중요한 것은 자영업자들의 멍든 그 가슴이 조금이라도 달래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 안에서 재택하느라 뭐하느라 안에서만 드시고 하셨던 분들, 자영업자들 좀 생각을 해서 이제는 좀 날씨도 좋으니까 밖으로 나가셔서 회식도 하시고 또 그동안 만나지 못했던 분들 만나시고 또 부동산 관련 정보도 나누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부동산 고민 그리고 부동산에 궁금한 점 많은 시기입니다. 지금 이제 또 정권도 바뀌고 부동산 정책이 어떻게 될까 궁금한 거 많을 겁니다. 지금 여러분의 고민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시원하게 그리고 아주 명쾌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부자 되고 싶죠? 그리고 여러분의 자녀들 부자 만들어주고 싶죠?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한번 이 마인드적인 부분인데, 이 부자 된 사람과 가난한 사람들은 무엇보다도 어떤 마인드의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걸 가지고 짧게나마 다뤄볼까 합니다. 제목은 부동산에서 이렇게 하면 반드시 부자 된다. 부자가 되는데 반드시 됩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래서 이건 우리가 보통 보면은 꿈이 있으면 이루어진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 꿈이 너무 멀거나 또 꿈이 좀 더 좀 체계적인 마인드를 갖고 있지 않으면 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저는 꿈을 이루려면 항상 마인드를 무장을 하라. 마인드를 변화시키고 부자가 되는 마인드를 가져라. 그래서 생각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성공한 사람들을 그리고 잘된 사람들을 보면은요, 단점 제거 이론이 좀 잘 적용되는데, 뭐 단점 제거 이론, 뭐 이것은 책에는 없겠죠. 이건 어떤 이론이죠? 항상 차 대표의, 아시죠? 개똥 철학. 예, 차 대표의 개똥 철학 같은 건데 단점 제거 이론이 있습니다. 저는 많은 그 상담을 할 때 사람들에게 잘 되게 하고 또 물론 제 자식들한테도 적용된 방식이죠. 저는 제 자식들 그리고 제 주변 사람들 잘 어떻게 하죠? 좀 실력 향상시켜주고 싶고 부자 되게 하고 싶고 좋은 사람 만들고 싶고 인정받는 사람 되게 싶습니다. 이게 목표가 될 수는 없지만 이렇게 사는 게 바람직한 거죠. 그래서 저는 늘 저희 자녀들에게나 뭐 후배들이나 뭐 친구, 저 자신에게도 혹독하게 이렇게 좀 바른 인간상을 좀 제시하려고 합니다. 이게 그러면 저는 성공이라고 저는 가정을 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단점 제거 이론 적용하면 되죠. 어떻게? 강점이 있고 약점이 있어요. 근데 강해져야 돼. 근데 강한 걸 갖다가 더 강하게 하려면 힘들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약점을 제거해버려요. 그래서 약점을 제거하다 보면 강점만 남고, 그리고 이 강점들이 모여서 더 강해집니다. 그리고 또 저의 행동이나 저 자식들, 주변 사람들 항상 보면 장점과 단점이 있죠. 어떤 일을 하다 보면은 좋은 긍정적인 부분이 있고 부정적인 부분이 있어요. 부딪혀요. 그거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장애를 제거를 하죠. 그래서 장점과 단점이 있으면 장점도 키워보려고 노력을 하나, 우선적으로 장점을 키우려고 하더라도 이게 이 단점 때문에 까먹잖아요. 그래서 저는 단점을 제거합니다. 그래서 단점 제거 이론으로 장점을 만들고 장점들끼리 모여서 또 더 잘하려고 하고, 또 잘하려고 하다 보면 단점이 생기면 또 단점을 제거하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또 살다 보면 부자가 되고 싶고 가난한 되고 싶죠. 그런데 어떤 사람은 부자 마인드가 있어서 부자가 되는데 어떤 사람은 가난한 마인드를 갖고 있어요. 부자가 되려고 해도 가난한 마인드가 있으면 안 되죠. 가난한 마인드 이거 제거해야 되죠. 이거 단점이죠. 그래서 가난한 마인드를 제거하고 나면 부자 마인드가 되고 있으면 행동 철학이 부자로 갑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가난한 마인드일까요? 가난한 마인드를 빼주려면 그걸 이해를 해야 되겠죠. 일단은 부자가 되려면은 가난한 사람의 마인드를 제거하라. 예, 그죠? 단점을 제거하면 장점이 되듯이 가난한 마인드를 빼면 부자 마인드가 되겠죠. 그래서 부동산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사실은 이 전 방송이 생방송이다 보니까 제가 이 광고 시간에 잠깐 쓰다 보니까 다 못 적었어요. 그래서 적어 가야 되는데, 그래서 한번 적어 봅시다. 이 가난한 사람들은 보면 내 집이 없는 사람이 가난해요. 내 집 없이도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언젠가 뭐 내 집 하나 만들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냥 언젠가 막연한 사람들 있죠. 막연한 사람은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부자인 사람 보면 어떤 형태로도 내 집이 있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리고 안정된 거죠. 그래서 항상 내 집을 만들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되는데, 더 가난한 사람들은 내 집 만드는 노력을 하지 않습니다. 거의 포기 또는 아, 뭐 집 있으면 뭐해, 그냥 살다 보면 그냥 잘 먹고 잘 살다가 윤택하게 살다가 죽으면 되는 거지 이렇게 합니다. 그럼 지만 살아?
모르지 또 결혼 안 하고 막 혼자만 살다 가는 사람들 있겠지만 자녀분은 어떻게 하고 내 유전자는 어떻게 하고. 그래서 내 집을 하나 마련하려고 하는 사람이 부자가 되더라. 그리고 전세만 사는 사람, 내 집이 없으니까 전세만 살죠. 전세 2 곱하기 5, 10년 살면 반드시 가난하게 됩니다. 그런데 요즘은 또 이 전세가 2 곱하기 또 2 플러스 2 해가지고 굳이 또 전세를 2년 더 살게 하죠. 그래서 계약 개시 청구권을 행사를 해가지고 기본 두 번 살면 8년, 8년이면 생산, 원자재값 올라, 인건비 올라, 가격 또 오르죠. 제가 이렇게 보면은요, 전세 사는 사람들보다 전세 사는 사람들을 부자를 만들어준 사람이 있어요. 누구죠? 임대인. 어떻게 임대인? 집주인이죠, 임대인. 임대인은 집주인인데 집주인이 세입자를 부자를 만든 경우가 있다? 어떤 사람들? 악덕 임대인. <laughs> 악덕이라고 하면 좀 표현한데 아주 그냥 임대인, 집주인 보기만 막 징글징글한 사람들이 있어요. 막 괴롭히고 뭐 조금만 소모품에서 고쳐달라면 안 고쳐주고 막 그래서 막 화내고 뭐 이런 사람들 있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 세입자는, 전세 사는 사람은 아이, 내 더러워서 집 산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보면은요, 좋은 집주인 만난 사람 있죠. 아유, 그냥 오래오래 살아, 싸게 전세 줄게, 싸게 임대료 줄게 해가지고 10년, 20년 사는 사람들 있죠. 좋은 집주인 만난 사람들은 대부분 못 살아요. 세상 물정도 몰라요. 그런데 안 좋은 집주인, 악덕 집주인, 이 사람들을 만난 사람들은 서러워서 집을 살려고 해요. 그래서 전세 사는 동안이라도 다른 데라도 전세 갭투자, 신용대출이라도 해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네가 지금 내가 안 입고 와서 사는, 내가 진짜 살지만 내 집 조금만 더 벌어 내 집 이사 갈 거야, 내 집 들어갈 거야, 이런 사람들만 부자 돼요. 그래서 내가 보면 전세 사는 이 집주인, 전세 사는 사람들 또 월세 사는 사람들, 집주인 잘못 만나면 부자 됩니다. 그래서 좋은 집주인, 착한 집주인 만나면은요, 당신의 적이죠. 세입자의 적입니다. 아셨습니까? 그래서 나쁜 집주인이라고 하지 말고 나의 스승이다라고 긍정적 마인드 가진 사람이 부자다. 항상 그렇죠? 단점을, 부정을 장점으로, 부정을 또는 긍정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부자가 됩니다. 이건 부자 마인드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세 번째, 장기 임대주택만 거주하고 있는 사람들. 장기 임대주택은 국가가 주변의 시세보다 전세도 싸게 하고 보증금도 싸고 월세도 싸게 살죠. 그래서 너무 좋아서 장기 임대주택에 오래오래 20년 또는 거의 뭐 25년 산 사람도 있죠. 이런 사람들은 나중에 임대 만기가 돼가지고 집 부수에서 나오면은 갈 데 있어요. 오갈 데 없는 정말 가난한, 가난해도 정말 가난한 사람 됩니다.
그러면 이 장기 임대주택 받은 사람들을 보면요, 제 과거에 제가 직장을 다닐 때 이 임대주택 받은 걸 가지고 무슨 뭐 대단한 뭐 집 하나 산 것처럼 뭐 샴페인을 터뜨리고 자기 주변 직장 동료들 불러다가 파티한 사람이 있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장기 임대주택 사는 거 이게 좀 가성비가 높게 싸게 산다고 하지만 이게 축하받을 일입니까? 어떻게든 여기에서 빨리 나올 걸 생각해야 되는데 그 사람 지금도 임대주택 살고 있어요. 네, 예, 안타까운 거죠. 그래서 장기 임대주택 당첨받은 사람들은 가성비가 낮게 있으니까 빨리 내 집 마련해서 집 사면 어떻게 되죠? 임대주택 나와야 되죠. 빨리 이 장기 임대주택에서 탈출하려고 하는 노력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건 탈출이 답이다. 그래야 부자 된다. 보면은 연봉도 높고 집도 사고 하면은 여기서 나온다고 하니까 굳이 돈도 덜 모으고 집도 살 돈이 있는데도 안 사고, 그래서 이 집에 끝까지 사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것은 어떤 사람들? 안타까운 사람들이 되는 거죠. 그 다음 청약만 좋아하는 사람들, 뭐 신혼특공 한 6, 7년 하다가 안 됐어요. 그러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가점으로 가죠. 그래서 뭐 15, 17년 뭐 이렇게 가가지고 무주택 하다가 집 하나 받아서 부자가 될 수 있겠죠. 그런데 이 청약을 한 좋아하는 사람들, 다행히 당첨된 사람들은 그래도 천운이 있어서 로또 하나 맞은 거죠. 그런데 어떻게 돼요? 청약 당첨된 사람들 보면 남들은 일찍 집 사가지고 좋은 지역으로 자꾸 업그레이드 가는데 당첨받은 사람들은 그냥 그 집에서 꾹 눌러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죠. 이게 이제 신혼특공 6년 하다가 못 받았어. 또 그러면 5, 6년 계속 하다가 16년, 17년 가점 60대 65점, 67점 받아가지고 하나 샀어요. 이 잃어버린 17년, 15년에 대한 기회비용을 절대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너무 청약만 의존하지 말아라. 청약만 의존하는 사람도 가난한 사람이 될 수 있다. 당첨이 안 되면 계속 가난하게 살아야 되니까. 그 다음 또 다섯 번째, 아주 많은 사람, 이거 대부분 많이 있죠. 대출을 싫어하는 사람. 대출을 받으면 큰일 나요. 자기 자존심이 무너져요. 그리고 대출을 또 무서워하는 사람이 있어요. 대출을 뭐, 자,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대출 받을 수 있는, 무서워하지 말고 대출을 싫어하지 마세요. 그냥 이렇게 서울이라는 데는 땅 한 평만 있어도 배신하지 않으니까 가격 떨어질까 봐 걱정하지 말고 그냥 어떻게든 대출을 받아서 서울에다 하나 사두세요. 5년만 지나면 대출 이자보다 그냥 한 번에 10배 이상 오른다. 그거 생각하셔서 대출 싫어하지 마시고요. 자기 있는 전세 사는 집, 자기 저축, 자기 신용대출 이렇게 해서 좀 활용해가지고 담보대출까지 좀 활용하셔가지고 집을 하나 사놓고 들어가셔도 되고요. 만약에 못하면 전세 갭 투자도 하셔가지고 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대출을 싫어하고 무서운 사람들은 또 서울 사라고 하면 맨날 그래요. 아, 리스크, high risk, high return 막 그러는데, 그러니까 좀 유식한 표현하지 말고 그 리스크 없음, 서울은 리스크 프리 없다 이렇게 믿으시고 대출 받아서 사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여섯 번째, 이 전세 갭 투자를 모르는 사람들, 전세 갭 투자를 모르는 사람. 자, 우리나라는요, 이게 이 부동산 가격을 정책적으로 잡기가 힘든 이유가 뭐냐면 이놈의 전세 때문에 그래요. 제가 늘 말씀드리죠. 이 부동산 값 잡으려면 전 세계도 없는 이 전세 제도가 우리나라에 있거든요. 전세 제도가 없어져야 이 부동산 가격 잡기가 쉽습니다. 그냥 그래서 막 대출도 예를 들어서 전세도 하나의 대출이잖아요. 이자가 없는 대출이에요. 자, 내가 어떤 데다가 집을 샀는데 6억에 샀어. 전세가 3억이야. 그래서 3억을 내가 2억 있어서 전세자금 대출 받아가지고 어떻든 뭐 해가지고 3억 했어. 그랬더니 사놨는데 이 3억이 전세가 6억이 돼버렸어. 그래서 대출 3억 갚고도 집이 생기는 거잖아요. 오르는 것은 내 거니까 3억은 내 돈이고. 그런데 여러분들한테는 이 전세 가격은 시간이 갈수록 전세 제도가 없어지지 않는 이상은 전세값은 오른다. 어디? 서울. 서울은 전세값이 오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시간이 가면서 전세가 높아지니까 제가 그래서 가끔 이런 얘기했죠. 아, 돈 없어도 땡빛을 받아서라도 집을 하나 사두세요. 전세 오를 지역 사두세요. 전세 오를 지역 사두시면 정말 전세값 오른 걸로 빚 갚고도 남습니다. 아, 이 전세 갭 투자를 활용 못하는 사람들, 이거 지금 현재 제가 봤을 때는 생각을 한번 바꾸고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인드 부분인데 여섯 번째로 보면은요, 이 가난한 사람들 보면은 부동산 투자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부동산 대출 받는 거 싫어하는 것도 이해가 가는데 돈이 있어도 부동산 투자를 싫어해요. 마치 투기꾼, 그 다음에 아주 이 법, 우리나라에서 범법자 취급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건 스스로 가난을 파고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자본주의 국가에서 내가 내 집 하나 사는데 그게 무슨 범법이에요? 뭐가 잘못된 일이에요? 굳이 은행에다가 돈을 넣어놓고 그냥 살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봤을 때는요, 내 부동산 사는 거 무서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하는데, 뭐 예를 들어서 배우자 고지식하다 보니까 배우자 무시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도 대부분 가난합니다. 그리고 너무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 있죠. 내가 언제든지 내 집 살 수 있어라고 믿는 사람들 있죠. 그런 사람도 가난합니다. 결국은 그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 되냐면 내 집이 없는 사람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또 물론 가난하진 않지만 관사나 사택에 사는 사람들이 있죠. 요즘은 그래도 관사에 살면서 집을 하나 살 수 있게 하지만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관사를 살면 집 못 사게 했어요. 그래가지고 관사에 집 사면 관사에 나오니까 관사 사택 나오기 싫어. 집 사는 사람, 집 안 사는 사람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 아직도 습성이 남아 있는데 제가 봤을 땐 그 관사나 사택 그 능력 있으신 분들도 돈 모아서 전세 갭 투자도 하나 해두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참 다 보면은 진짜 이 가난한 사람들의 아주 중요한 핵심이 뭐냐면 선생님이 없어요. 그들에게는 선생님. 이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선생님 또는 스승 또는 멘토. 가난한 사람들은 스스로 의지합니다. 그리고 뭐 투자 좀 하라고 하면은 굉장히 부지런해요. 개미처럼 혼자 공부를 합니다. 그리고 일단 인터넷에 의존합니다. 그리고 찍어서 자기 무릎, 다리에 의존합니다. 그래서 막 걸어다니다가 대부분 뭐 발가락이 상해서 수술도 해야 되고 무릎 이거 혼자 가서 공부해가지고 혼자 저지른 사람들 잘 되는 확률 많지 않습니다. 지금은 전체적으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오를 지역 항상 있잖아요. 어떤 지역에 가도 오를 부동산이 있고 조정받고 보합세를 유지하는 게 있고 내릴 게 있어요. 꼭 보면 혼자 공부하는 사람들은 보합이거나 내릴 것만 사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과거처럼 사놓기만 하면 무조건 가격이 오를 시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가난한 사람들의 특징, 자기 자존심, 너무 자존감이 강하고 스스로 머리를 믿기 때문에 선생님이 없고 스승이 없고 멘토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잘 안 돼요. 이게 가장 중요한 게 이게 선생과 스승이 있어야 아시죠? 1등 옆에 2등 나오고 부자 옆에 부자가 나와요. 그런데 혼자 공부하는 사람들은 누가 1등이고 누가 2등인지, 꼴등이 1등인 척하면 그게 1등인지 부자인지 가난한지 몰라요. 그냥 가난한데 부자인 척하면 귀가 얇아가지고 싹 가지고 팔랑팔랑 해가지고 없는 사람 따라가다가 어떻게 돼요? 박살.
그리고 1등도 아닌 사람을 꼴등을 갖다 1등으로 착각해가지고 믿고 가다가 어떻게 되죠? 사기 당함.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가난에서 벗어나서 진짜 부자 하려면 지금도 하나도 안 늦었어요. 부자가 되려면 가난한 사람의 마인드를 여러분에서 제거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게 제거한다고 그냥 돼요? 아니죠. 스스로 진단을 받아서 자기가 어떻게 장점과 단점을 알아서 빼내고 그 다음에 어떤 전략을 잘 짜야 되는지 해야 되거든요. 좋은 스승 없이 좋은 멘토 없이 되겠어요? 아닙니다. 안 됩니다. 안 되니까 그거 알고 계시고요. 하여간에 제가 좀 더 다음 시간에도 부자 되는 마인드를 끌고 한 번 더 끌어낼 테니까 다음 시간, 다음 주 수요일이죠. 다음 주 수요일 1시 예, 저희 부동산 고민 무엇이든지 물어보세요. 그리고 항상 많은 분들이 뭐 너튜버인가 그것만 봐서 그러는데 저희들은 채널 번호가 KT의 경우 186번, 그리고 저는 이 방송은 팍스경제TV, 팍스경제TV이고요. 그리고 저희들은 매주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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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전문가들이 1시에서 3시 매일 나옵니다. 거의 뭐 유명한 사람들 다 나와요. 여러분들 한번 불러봐, 누구누구 다 불러드려요? 다음에 불러드릴게요. 그래서 여기 저희 방송에 좋은 스승들, 좋은 멘토들이 월, 화, 수, 목, 금 다 매일 1시, 3시까지 나오니까 팍스경제TV 인터넷을 찾아보시든 아니면 186번 리모컨을 눌러보시면 경제방송 나오는데 쭉 나오니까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고민이 있으면 그리고 전화 이렇게 주셔가지고 직접 생방송 상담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또 여러분의 고민 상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